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오늘은 7월 15일 토요일입니다. 자, 제가 오늘도 비가 잠시 그쳤길래 또 밭에 나왔습니다. 또 12시부터는 비가 온대요. 자, 지금은 이제 9시 좀 넘었는데요. 자, 제가 오늘은 이제 어제 엄청 실망했죠. 이제 저기 수박이 썩어가지고. 근데 오늘 보니까 뭐 참외도 태반이 썩었어요. 물 닿는 부분이나 윗부분이나 여기저기 막 썩더라고요. 그래서 뭐 방법이 없는 듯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제 뭐 어차피 뭐 수박은 포기했으니까 이제 또 그나마 있는 우리 이제 고구마 밭이라도 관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구마 밭에 왔더니 고구마 밭에도 바로 옆이지만 물론 여기도 이렇게 물이 꽉 찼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좀 풀도 좀 베어주고 요 이파리 요 줄거리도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뽑아서 위로 이제 올려줬어요. 왜냐면 이게 이제 잔뿌리들이 많으면 거기서 이제 영양분이 뺏기기 때문에 이제 고구마가 안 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한 번씩 들었다 놨다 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뭐 많은 집들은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조금 하니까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여기서 다 이렇게 들었다 놓는 거죠. 그래서 실뿌리들이 이제 못 살게, 그래서 이제 원뿌리만 살게 이제 하는 거죠. 원뿌리만. 자, 그래서 뭐 이거 다 아는 방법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금 지나면 이제 지금도 되죠. 이제 지금도 이제 고구마 줄거리, 이제 고구마 줄거리, 아시다시피 고구마 줄거리 따서 용도가 엄청 많죠. 저도 이제 해마다 거의 김치를 담아 먹어요. 제가 이제 농사를 안 짓더라도 뭐 친구네 집이든 어디 친척 집이든 누가 주기만 하면 가서 이제 고구마 줄거리 따와요. 그래서 이제 김치 담고, 아니면 또 이제 말렸다가 이제 겨울에 묵나물로도 해 먹고, 뭐 또 이파리까지 국도 끓여 먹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방법이 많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한 번 정도는 이제 김치 한번 담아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렇게 심었으니까 좋아요. 혹시라도 고구마 줄거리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한번 오시면 돼요. 그리고 저번에도 이렇게 이제 단호박이 여기 있었죠. 근데 이 친구들 지금 언제 썩을지 몰라요. 자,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서 여기 단호박 여기도 있고, 여기 지금 그때 단호박 보여드렸던 건데 지금 다 시들어서 죽을라래요. 벌써 줄기가 이렇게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도 지금 따야 될 것 같아요. 벌써 줄기가 그렇게 싱싱했던 게 비 맞으니까 이렇게 되네. 그래서 곧 죽을 거예요. 영양분이 거의 단절돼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단호박도 그냥 익었든 안 익었든 그냥 수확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농사가 장마철에는 좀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아직도 3, 4일 더 비 온다니까 걱정이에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차 있으니 작물들이 물을 얼마나 많이 먹겠어요. 그죠? 다 탱탱 뿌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풀도 뽑아주고 이렇게 줄기도 한 번씩 들었다 놨다 했어요. 뭐 이제 유튜브 이런 데 보면 인산가리나 황산가리를 주라고 하더라고요. 이파리 억제제를 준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하기 어렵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고구마는 먼저 가장 아이고 힘들어요. 제가 한 1시간 반 일했더니 <laughs> 힘들어 가지고 이거 하고 했더니 힘들어서 지금 촬영이 좀 말을 좀 못하겠네.
하여간 이 고구마 농사는 이제 가장 게으른 사람이 짓는 농사라고 할 정도로 너무 쉽죠. 심어만 놓으면 돼요. 그래서 잘 죽지도 않아요. 그리고 뭐 가뭄 이런 데도 뭐 잘 견디고 지금처럼 뭐 비가 많아도 또 잘 견디는 편이에요. 그리고 거름도 거의 안 주더라고요. 제가 이제 어릴 때 중고등학교 때도 이제 이 농사를 어머님이랑 졌었어요. 산에서 지는데 산 화전밭에서 지니까 그 당시는 이제 어떻게 그 퇴비를 가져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산에서 갈잎 그 이파리들을 뜯어서 묻고 구에 고구마 심었어요. 그런데도 고구마가 머리통만큼 커요. 진짜 이해가 안 가요. 그만큼 <clears throat> 고구마는 거름을 주지 않는다고 해요. 그냥 심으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저도 여기도 제 밭도 아니고 옆 밭에 노는 밭이라 그냥 고구마 꽂았는데, 모종을 꽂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잘 크고 있잖아요. 그죠? 너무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고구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다 아는 내용이고 뭐 어려운 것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 정도 비만이 오면 그래도 이렇게 손질 한번 정도 해줘야 되지 않냐. 그래야 좀 해가 나도 물이 빨리 마르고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일도 와서 한번 또 들어주고, 왜냐면 물에 오래 빠져 있으면 이파리들도 바로 썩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썩은 거 한번 더 보여드리자면, 어제도 <laughs> 보여드렸습니다만, 제가 이제 집에서 농작물 이제 음식물 먹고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면 다 일일이 가져와요. 그래서 밭에다 뿌려요. 그럼 거름이 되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농사 짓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먼저도 이렇게 페트병에다 이렇게 이제 음식물 찌꺼기를 여기다 놓고, 이거는 어제 이제 제가 수박 한 거 이렇게 잘라 놓은 거예요. 먹을 거 한 3분의 1이 될까 말까 이렇게 다 썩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가져왔죠. 여기서 이제 퇴비로 이제 쓰려고. 그래서 이제 비 그치고 그러면 이게 이제 김장, 가을 김장할 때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여기도 이제 보면 참외도 지금 보면은 어제도 그랬듯이 참외도 여기 보면 이렇게 썩어요. 이렇게 여기저기. 그러니까 물이 많으니까 여기저기 썩어요. 저기는 완전히 썩고 참외도 이렇게 썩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참외도 이 안에 물이 차가지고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에서 거의 썩어가고 저쪽에 노랗게 죽고 이래요. 그래도 뭐 어떻게 이렇게 져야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인생인 거겠죠. 삶인 거겠죠. 그래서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이것도 다 어떠면 이제 역행보살이 작용하는 거겠죠. 자, 올해 농사를 못 지면 내년에는 더 참외 수박 농사를 더 잘 질 수 있는 기술을 얻었다, 뭐 이런 거겠죠. 나름대로 노하우를 얻었다 하니까 슬퍼할 일도 없다. 항상 즐거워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내일은 또 이제 저쪽에 뭐 토마토도 있고 뭐 오이도 있고 여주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도 떠들을 이야기는 있어요. 그래서 내일은 또 다른 작물을 가지고 떠들 것 같아요. 근데 내일 이제 비가 온다고 하니까 물론 만만치 않습니다만, 그래서 이제 뭐 어제처럼 이제 또 한번 보여드리자면 바로 반 옆으로 이제 이렇게 물 고랑이 차서 이제 물이 이렇게 이제 흥건해요. 물이 이렇게 하니 이 물을 뭐 빼낼 수도 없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원래 논이었던 데라 이렇게 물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좀 농사가 어려운 건 뭐 이제 사실이 여기서는. 그래서 제가 매일 보는 게도 이제 이렇게 또 코스모스도 보면서 어제도 봤던 거지만 또 보면서 해바라기 보면서 이렇게 이제 또 힘을 얻는다고 해요. 그렇죠. 이게 뭐 금색이라 이제 황금이 들어온다 해서 좋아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고울한 그분도 이 해바라기 엄청 그렸다고 해요. 왜냐면 복 들어온다 하고 또 여기다 그래서 이거 그래가지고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사는 거다 뭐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죠. 저기도 이제 저 코스모스 있으니까 나비 놀고 하니까 그냥 한번 찍은 거예요. 뭐 보여드릴 거 없으니까. 그래서 한번 더 보자면 요것도 있어요. 이게 뭐냐, 좀 신기할 수도 있어요. 자, 여기도 이제 이렇게 벌들이 붙어 있죠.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여기 당근이죠. 당근도 지금 뽑아야 돼. 다 밑에가 썩었어요. 근데 모양도 안 나가지고 너무 조밀하게 심어가지고 모양도 안 나니까 누구 따다 줄 수도 없어요. 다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그냥 이제 뽑아 먹어야 되는데 지금 이것도 밑에서 지금 아까식으로 썩고 있어요. 이게 다 물이 꽉꽉 찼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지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방법 없이 그냥 녹아내리게 놔뒀다가 이제 김장할 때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또 이제 하루를 시작하는 거다 뭐 이런 거죠. 자, 이만큼만 떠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별 얘기 없는 거 아주 피터였습니다.